저 체어 정말 갖고 싶다. 나도 살까 저 체어? 나는 저 체어는 없지만 의자는 있어. 안녕하세요, 율리너티비 여러분, 지니 선생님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제가 오늘 준비한 운동은 바로 요 아이 의자를 준비한 운동인데요. 필라테스 기구에 체어라는 기구가 있어요. 우리 집에는 체어가 없지만 체어는 있잖아요. 그래서 의자를 통해서 오늘 전신 운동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화이팅!
Let's start.
의자 앞쪽에 서주시고 오른 다리만 체어 위에 올려주세요. 그리고 양손은 앞으로 나란히 호흡 한번 전개하면서 배꼽을 쏙 넣어서 복부 유지해주시고 왼쪽 살짝 뒤꿈치를 들어서 땅을 차고 올라오셔도 괜찮지만 오른쪽 허벅지 운동이라 생각해주시고 그대로 up 올라올 거예요. 천천히 다운 내려올 땐 힘 풀지 않고 계속 힘을 담으면서 내려오세요. 8개 갈게요. 둘, up, down, 셋. 무릎 아프신 분들은 주의해 주시고 허벅지 힘에 조금 더 집중해 주세요. Up, 후. 4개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마지막에 연결 동작 하나 있어요. 넷, up. 올라와서 유지. 오른쪽 무릎 살짝 접고 버텨주세요. 그 상태로 왼쪽 무릎만 접었다가 펼 거예요. 이때 오른쪽 엉덩이 무너지지 않게 유지. 둘, 8개 갈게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화이팅. 여덟, 쭉. 오른쪽 무릎 펴고 천천히 다시 허벅지 힘 주면서 내려올게요. 바로 스트레칭. 양손 체어 잡으시고 왼쪽 다리 한 걸음 뒤로 오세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무릎 지그시 피면서 등 너무 둥글게 말지 마시고 가슴 자랑하듯이 엉덩이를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 무릎이랑 가슴이랑 쭉 내밀어서 왼쪽 고관절 늘려주시고 두 번 더 갈게요. 내쉬는 호흡에 무릎 쭉 펴서 엉덩이 바닥 가슴 자랑하듯이 내려올게요. 다시 둘, 후. 마지막 셋, 엉덩이 늘려주세요. 바닥으로 꾹 눌러주시고 다시 마지막 앞으로 보내줄게요. 다리 체인지.
Let's start.
왼쪽 다리 올려주시고 양손 앞으로 나란히 8개 갈게요. 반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허벅지 힘 풀지 마시고 일곱. 마지막 여덟에서 연결 동작. 무릎 접고 오른쪽 무릎만 접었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엉덩이 버텨주고 두 개 더, 일곱, 여덟. 다시 무릎 펴고 컨트롤하면서 내려올게요. 양손 다시 잡고 오른다리 뒤로 무릎 쭉 펴면서 엉덩이 바닥으로 눌러주세요. 앞으로 무릎 체중 보내주시면서 오른쪽 고관절 늘어나고 둘, 다시 쭉 밀면서 엉덩이 고관절 마지막 스트레칭 들어갈게요. 후. 천천히 다리 내려놓으면 이제 팔뚝 3도로 넘어가 볼게요. 의자에 편하게 앉으셔서 손등은 밖을 바라볼 수 있도록 모서리를 잡아주신 다음에 다리 90도 만들어주시고 엉덩이만 쏙 뺄게요.
Let's start.
그리고 팔꿈치를 이제 밖이 아닌 뒤로 90도로 접으면서 내려왔다가 어깨 팔뚝 힘쓰면서 올라오세요. 다시 엉덩이 쑥 내려갔다가 둘, 10개 갈게요. 셋, 넷, 다섯. 이때 목이 들어가지 않게 계속 목은 길게 사용하시고 일곱, 여덟, 두 개 더, 아홉, 마지막 후. 엉덩이 쭉 올라와서 복부로 넘어갈게요. 엉덩이 조금 더 넣어서 손잡이가 있으신 분들은, 팔걸이가 있으신 분들은 잡아주시고 없다면 동일하게 모서리를 잡고 하셔도 괜찮아요. 자, 천천히 잡고 골반만 살짝 말 거예요.
Let's start.
등 말고 골반을 말아서 뒤로 넘어올 때 허리에 무리 가지 않게 신경 써주시고 한 다리씩 들어 tabletop을 유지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5초만 버틸게요. 이때 똑같이 목 들어가는 게 아니라 목은 항상 길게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제 한 다리씩 뻗어볼게요. 오른 다리, 원위치, 왼 다리. 8개, 둘, 둘, 셋, 셋. 복부에서 무릎을 보낸다고 생각해 주시고 쭉쭉 늘려주실게요. 4개만 더. 다섯, 다섯, 여섯, 여섯, 두 개, 일곱, 일곱, 마지막 여덟, 여덟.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조심히 허리에 무리 가지 않게 올라오세요. 후! 하나 더 남았어요. 잠시 어깨에 한 바퀴 돌려주시고 좋아요. 마지막 동작 두 다리를 동시에 뻗어내는 것까지. 다시 한번 두 다리 tabletop 유지해주시고 8개. 천천히 두 다리를 뻗었다가 tabletop. 다시 둘, 복부로 보냈다가 셋, 복부 힘으로 가지고 오세요. 넷, 다섯, 여섯, 일곱, 마지막 여덟. 시선 배꼽 바라보면서 다시 up 올라오면 끝! 수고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 의자 하나로 하체, 팔뚝, 복부 운동까지 다 했어요. 요거를 한 세트로 끝내지 마시고 두 번, 세 번 하시면서 조금씩 강도를 높여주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 동작에서 조금 주의사항이 있는데 두 다리를 뻗어낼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손으로 체어를 덮고 잡고 같이 힘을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무래도 의자를 위로 올라갔다 내려왔다 하는 동작이 있다 보니까 항상 주변에 위험한 물건 없는지 체크해 주시고 의자가 흔들리지 않는지도 체크해 주세요. 그러면 우리는 다음에 더 알찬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고요. 잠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그러면 안녕!